We'll go through my mind is completely
안녕하세요. 나름 재밌는 공간 혜짜입니다. 요즘 날씨가 완전한 가을이 됐어요. 소풍 가고 싶은데 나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집에서 삼겹살 김밥을 해 먹을 거예요. 고기는 식감이 좋게 반마디 정도 두께로 구입했어요. 노릇노릇 잘 익게 앞뒤로 잘 뒤집어주고 살짝 시즈닝도 뿌려줬어요.
외삼촌.
오늘의 재료는 현미 잡곡밥, 구운 편마늘, 깻잎, 새싹모둠, 삼겹살, 그리고 땡초나 오이고추를 넣어주면 좋은데 오늘 집에 재료가 없어서 넣지 못했어요.
다 잘했을 거야. 걱정하지 마.
밥에 기본적인 간을 해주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We need to understand the situation, sir. Everyone's getting nervous. Please return to your seat and await further instructions. Sir, we have a problem. We've got an infected person on the lower deck cabin.
김밥용 김 위에 밥을 골고루 펼쳐주고 깻잎 3장 바닥이 보이지 않게 깔아준 후에 모든 재료를 다 넣어줄 거예요.
동환이 어떻게? 우리 동환이 어떻게?
고기에는 절대 빠질 수 없는 쌈장은 꼭 넣어줘야겠죠?
To no longer accept any more refugees. In effect, Korea became completely quarantined.
Yes, it's been 4 years already.
Yes, 4 years.
자, 이제 말아줄 건데요. 터질까봐 굉장히 조마조마했어요. 김밥 한 줄로는 아쉬우니까 당연히 한 줄 더 말아줄게요.
그래갖고 그때 이제 커졌지. 사람이 완전 폐허가 다 된 거야. 아, 이 근처에 사셨나봐요? 옛날엔 택시 했거든. 웬만한 큰 게. 그래도 그 직원들이 참 건설적이네.
Oh, there's three people
참기름 고슬고슬 발라주고 이제 잘라만 주면 김밥은 완성!
Eric. Sad, sad tale. Let's get down to business. Should I say your country or the peninsula? Look, I heard a rumor. There seems to be some people
혜짜의 나름재밋는 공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반 김밥이랑 재료만 다르고 정말 만들기 어렵지 않아서 조금 특별하게 김밥을 먹고 싶어 하는 분들에게는 제가 강추합니다.
truck.
정말 맛있어요.
$20 million. Missing halfway here. What was the last one? I hear they're practically blind in Ireland. So.
보기에도 맛있는 고소하고 도시락 싸고 싶어지는 삼겹살 김밥. 오늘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